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얼미국 주식입니다. 오늘 리얼미국 주식에서 준비한 주제는 미국 증시 논란 끝, 지금부터 이것만 보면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다양한 증시의 돌발 악재가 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은 계속 추적하고 관찰해 봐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가장 우려가 됐었던 에이아이 거품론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유동성 문제가 꽤나 많이 해소되면서 증시는 반등의 그림을 그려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항상 어느 정도 예측해 봤던 바와 같이 좀 반등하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점은 뭐냐면 현 자리에서 추가 상승을 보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들이 달성이 돼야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떤 걸 지켜보면서 추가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을지, 혹은 이 기대감이 제대로 부합하지 못하면 오히려 조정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어떤 걸 우리가 꼭 지켜봐야 증시 하락과 상승을 예측할 수 있을지 그 자세한 기준을 여러분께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의 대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항상 어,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게 있죠. 항상 매주 여러분께 다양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지만 실시간 뉴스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리얼미국주식 속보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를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 메인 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다양한 이야기 무료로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까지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의 주요 주제 간단한 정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우선 시장에 다양한 이야기가 있었죠. 특히나 에이아이 거품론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 거품론의 가장 수장이 누구였습니까? 마이클 버리였죠. 마이클 버리가 최근 추가적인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한 발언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증시는 단기 하락을 끝내고 반등을 시작했는데요. 이 흐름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죠. 문제는 유동성 문제였다. 에이아이 거품론이 문제가 아니라 이런 위험한 발언들, 어, 좀 우려 섞인 이야기가 나왔을 때 예민하게 반응한 건 유동성의 문제 때문이었구나라는 것을 역시나 다시 한번 확인해 줄 수 있는, 어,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회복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증시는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우려가 없는 건 아니지만 조심해봐야 되고 분석은 해봐야 되는 건 맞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유동성이기 때문에 증시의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기 위해서는 저는 앞으로 기대되는 유동성 이슈의 두 가지 일정을 주목해봐야 된다 봅니다. 첫 번째는 커지는, 어, 지금 이제 십이월 십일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기대감 이후로 만들어질 만한 기대감 유동성이에요. 지금 현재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장 첫 번째는, 어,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위해서는 실업률이, 실업률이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정확히는 사 점 육 퍼센트 이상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미국 연방준비위원회는 바로 금리 추가 인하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그 근거를 좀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추가적인 유동성이 공급될 만한 상황은 바로 무엇이냐라고 하면, 어, 내년 이십육 년 오월 달에 파월 의장이 사, 이제 곧 여자, 의장 자리에서 내려오죠. 그래도 이제 연방준비위원회, 어, 일부 구성으로 남아있긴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연준 이사, 연준을 대표하는 자리에 새로운 인물이 임명될 가능성이 높은데 이 새로운 자리에 정말 핵심적인 인물이 임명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증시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 인물은 누구인지, 왜 이 인물이 중요하다고 보는 것인지 그 자세한 이야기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 여러분들께 하나씩 먼저 시장에 대한 설명부터 드려볼게요. 일단 우선 에이아이 거품론에, 어, 지금 슬슬, 어, 끝나가고 있죠. 다양한 우려가 있습니다. 최근에 마이클 버리가 또 다시 지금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죠. 마이클 버리가 닷컴 버블 당시 인터넷 인프라 중심으로서 시스코처럼 최근 에이아이 붐의 인프라를, 어, 인프라 기업이, 어, 중심으로 과잉 투자가 일어나고 있으며 엔비디아가 그 중심에 있다고 주장을 했고요. 에이아이 반도체가 너무나도 빨리 개선되고 있어서 기존에 사용하는 반도체가 계속 사용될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마치 뭐 요즘 비교하면 이런 거예요. 전기 자동차도 기술의 발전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전기 자동차 감가상각이 너무 빨라서 중고차 가격이 박살났죠. 예, 주-, 전기차 자동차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안타까운 얘기긴 하지만 이제 모든 산업이 다 그렇습니다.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잖아요. 그럼 구형 반-, 자동차가 바보가 돼버려요. 이런 현상이 반도체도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특히 이 에이아이 산업이 기존에 있는 소프트웨어 산업과 다르게 자본집약적 사업이 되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칠 년도 완공되는 데이터 센터가 가동을 시작하면 이 가동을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때 들어가는 비용에 대한, 어, 지금 금액이, 어, 감가상각으로 비용으로 처리되기 시작하거든요. 영업이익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본격적인 감가상각이 시작됨으로 인해서 기대하는 수익성이 나오지 않을 경우, 그러니까 충분히 데이터 센터를 대략적으로 한, 어, 한 일조 정도 들여서 지었는데, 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일조만큼의 수익성이 좀 덜 나올 것 같다라고 하면 보통 이런 경우에는 에이아이 수요가 좀 속도가 부족하거나 그렇겠죠. 사용자가 좀 적거나 뭐 그런 애매한 상황이 나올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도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이외에도 뭐 그림자 금융에 대한 언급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우려를 내세웠고요. 사실 이 내세운 이야기를 보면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어, 정말 우리가 무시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이 단 하나도 없어요. 참고해야 될 만한 내용이긴 합니다. 다만 시장의 반응은 어땠느냐? 다양한 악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등했습니다. 왜? 우리가 진짜 증시가 흔들린 이유가 뭡니까? 과거부터 이런 악재가 있었던 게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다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최근에 흔들린 이유는 유동성의 악재 때문이죠.
금리 인상 계속되고 있고요. 높은 금리가 유지된 상태에서 계속 양적 긴축도 유지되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시장경제 유동성이 많이 사라졌고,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달부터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고요. 최근 들어서 금리를 추가적인 인하 중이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동성이 부족한 신호가 나오니까 추가적인 조치를 취해주지 않으면 어 이거 문제가 되겠는데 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불안감에 미-, 주식이 싼 편도 아니기도 하고 이건 다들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좀 한 발 빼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다시 연방준비위원회가 이 유동성을 회복시키기 위한 양적 긴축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만 양적 긴축을 하고요. 돈을 흡수하는 걸 그때까지만 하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 추가적인 흡수가 없죠. 뭐 양적, 뭐 질적 긴축 정도만 있어서 사실상 현재 상황에선 최악은 좀 면하는 모습. 연방준비위원회가 개입을 해서 유동성이 문제가 생기니까 개선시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어 다음에도 유동성 문제 생기면 다시 연방준비위원회가 다시 회복시켜주겠는데? 라는 기대감이 좀 도니까 증시가 다시 반등한 데 성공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에이아이 다양한 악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증시가 계속 반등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예요. 결국 우리가 시장에서 주-, 지금 당장 중요한 거, 뭐 우리가 일 년 뒤, 육 개월 뒤, 뭐 삼 개월 뒤 이건 잘 모르겠고 지금 당장에 한두 달 동안 증시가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 기대감이 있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기대감? 유동성 기대감. 유동성 기대감이 존재해야 됩니다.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가는 것 같이 기대감이 있어야 됩니다. 현재 이것 덕분에 지금 다양한 이제 연준의 이인자가 나와서 발언도 하고 여러 발언을 통해서 팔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가다 보니까 특히나 증시가 반등을 강하게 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 현재 상황에서, 그런 현재 상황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인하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크게 어, 두 가지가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바로 뭐냐? 첫 번째가 바로 이제 십이월, 십이월 정확히 십육일에 발표될 시월, 십일월 실업률 결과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느냐라고 하면 일단 애초에 금리 인하가 십이, 구, 팔, 구월, 시월, 십일월 에프오엠씨 없으니까 거르고 십이월까지 연속 세 번의 에프오엠씨가 열릴 때마다 금리 인하 했던 건 연방준비위원회가 그런 계획을, 어, 내세웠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어떤 계획이냐면 이것만 먼저 보시면 됩니다. 연방준비위원회는 기존 구월 금리 인하 발표 당시에 뭐라고 하면서 인하를 세 번 연속했냐? 십이월까지 우리가, 어, 지금 현재, 어, 실업률이 사 점 삼 퍼센트인데 사 점 삼 퍼센트가 사 점 오 퍼센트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실업률이 너무 떨어지는 건 급격하게 안 좋아지는 건 좀 위험하니까 우리가 금리 돈을 풀어서 시장이 좀 완화 분위기를 만들어서 고용시장이 좀 개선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정확하게는 이 사 점 삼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이 포인트 정도의 실업률이 올라가고 더 그 이상 올라가는 걸 막기 위해서 금리를 세 번 정도 인하를 예고한 거예요. 이거 실업률을 신경 써서 인하를 했다는 거죠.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중요한 건 이 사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많이 금리나 그 실업률이 더 높게 나오면 연방준비위원회는 고민에 빠지겠죠. 어? 사 점 오, 세 번 정도 인하면 실업률 안 좋아진 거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네. 우리 추가 인하를 해야 되나? 라는 고민을 그제에 가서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중요한 건 연방준비위원회의 금리 인하 기조, 아직 파월 의장이 건재하잖아요. 파월 의장 하에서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결국 추가적인 실업률 더 안 좋아지는 현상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번에 곧 나오는 십, 시월, 십일월 지표가 이제 정확하게 지금 현재, 어, 사 점 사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가 곧 먼저 발표되는 게 십육 일 날짜로 발표되거든요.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이때 발표될 거고 십이, 십이월 실업률 같은 경우는 일월, 일월 초에 발표되겠죠. 뭐 간단하게 먼저 볼까요? 어, 보통 이제 첫 번째 주 금요일 날 발표되니까 특별한 문제 없으면 일월 이일, 일월 이일쯤 공개될 예정입니다. 보통 이때 이제 쉴 수도 있, 어, 휴일 날짜를 정확히 모르겠네요. 뭐 정말 빠르면 이 일, 구일 정도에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일정을 좀 봐야겠습니다. 중요한 건 일단 당장에, 어, 십이월 십육일 날짜로 나오는 실업률의 더 실업률이 발표될 때 이때 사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높게 나와야 시장의, 어, 추가적인 금리 인하 기대감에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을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 구월 달까지 나온 지표가 지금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거든요. 어, 그렇게 뭐 지금 현재 좀 조금씩 안 좋아지는 거죠. 어, 그리고 시월 달 지표는 이제 통계 자료가 안 잡혀가지고 공개를 안 하기로 했고요. 십일월 달 지표에 결국에는 실업률 지표가 공개가 될 예정인데 이때 어떤 결과 나오는데 이게 바로 앞서 설명드렸던 십이월 십육일 날짜로 발표되는 지표입니다. 이때 공개되는 내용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이 일정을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전 뭐 미국 시장 기준이죠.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어, 공개될 예정이라서 한국 시간으로 하면 대략적으로 보통 실업률 고용지표 발표는 보통 오후 늦게 발표됩니다. 그래서 오후 늦게 발표될 예정이라서 해당 발표된 내용이 나오면 바로바로 텔레그램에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어, 요거 꼭 확인하실 필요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실업률이 오히려 견조하면, 어, 주가 시장이 더 추가적으로 폭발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약간의 횡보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어, 차기 연준 의장 임명 기대감, 이것도 시장의 유동성을 기대감을 키울 수 있을 만한 어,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 들어서 케빈 해싯이라는 인물이 이 새로운 연준 의장으로 지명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 오월달 임기 마무리 앞둔, 정확하게는 이 의장의 임기를 마무리하는 거지 완벽하게 연준에서 빠져나오는 건 아니고요. 계속 이사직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중요한 이천이십팔 년 정도까지인가 뭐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정도까지 계속 임기가 남아 있어요. 꽤나 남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완전 사퇴는 아닙니다. 참고로 말씀드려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 연준 의장 자리를 이제 채울 인물이 최근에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데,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어, 지금 씨엔비씨와 인터뷰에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연휴 전에 차기 연준 의장을 지명할 가능성이 크다고 발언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이 십이월 이십, 시월, 십이월까지 증시를 끌어올리고 싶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거 일부러 전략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긴 합니다. 산타랠리 좀 기대감도 있고 해서 이때까지 증시의 분위기 안 죽이려고. 어, 이게 중요한 건 트럼프 대통령이 구월에 과거에 케빈 워시, 어, 지금 현재 연, 현 연준 이사인 크리스토, 크리, 어, 스토퍼 월러 의장, 어, 그리고 케빈 해싯, 이 세 명을 임명을 그 꼽았었거든요. 가장 대표적으로 이 인물 중에 최근에 케빈 해싯이 떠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왜 다른 인물들도 금리 인하를 강력 주장하던데 왜 하필 케빈 해싯이냐, 이런 이제 의문이 드실 거예요. 그 의문을 좀 풀어드리면 아래와 같습니다. 케빈 해싯은 뭐 하는 인물이냐? 일단 기본적으로 트럼프 일 기 당시에도 함께 했었던 인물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 백악관 국가경제경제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어서 사실 트럼프하고 그냥 친한 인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인물의 핵심 경제 철학이 뭐냐라고 하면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서는 공급을 늘려야 한다는 경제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게 원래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리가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어, 당연히 금리를 인하시키는 게 아니라 인상시켜서 시장의 유동성을 빨아오고요. 금리가 높아지면 사람들이 대출을 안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유동성을 줄이고 심지어는 다양한 세금 정책도 세금도 더 많이 걷어들여야 자연스럽게 유동성이 사라지면서 더 많이, 어, 지금 긴축이 되면서 당연히 물가가 잡히는 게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이게 기본적인 경제 원리입니다. 이게. 근데 케빈 해싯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 그게 아니다. 지금 공급을 늘려야 된다. 이 공급을 늘려야 된다는 얘기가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닌 게 실제 미국 경제 같은 경우에도 물가가 안정되면서 경제 성장이 좋으면서도 돈을 풀면서도, 어, 물가가 안정되는 걸 누구 덕분에 누렸냐면 중국 덕분에 누렸어요.
옛날에는 일본 덕분에 누렸고요. 어, 최근엔 중국 덕분에 누렸죠. 왜? 일본하고 중국에서 저렴하게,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저렴하게 인, 저렴한 인건비로 더 많은 자, 저, 저렴한 자원을 이용해서 물건을 만들어서 미국에 갖다 주니까 미국에 돈 뿌리고 펑펑 쓰고 살아도 경제가 성장하면서도 물가는 계속 쭉 유지되는 게 가능했던 거죠. 저렴한 물건이 들어오니까. 여기에서 그래서 중국이 생산량을 늘리면 늘릴수록 더 많이 물가는 안정됐었습니다. 이게 실제 이게 그래서 뭐 아예 없는 얘기나 말도 안 되는 얘기는 아니긴 한데 체제에 따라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지금 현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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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방준비위원회가 계속해서 주장하고 근본적인 어, 근본적으로 이끌었었던 방향성하고 좀 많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물가가 문제 아니겠습니까? 계속 이 이천이십 년도 그 사건 이후로 풀렸던 너무나도 많은 돈 때문에 물가 안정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물가 안정을 시키기 위해서는 오히려 돈을 더 풀어야 된다. 돈을 끈 다시 흡수시킨 게 아니라 어, 더 풀어야 된다는 주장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이 굉장히 이제 과감한 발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크게 한번 미국 경, 경제가 망가질 수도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위험한 발언이죠. 이게 함부로 하는 게 좀 쉽지 않은 정책이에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정책을 누가 원한다? 트럼프가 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금리, 금리 계속 금리를 올, 계속 낮추지 못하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물가 눈치 보느냐고 하는 건데 오히려 물가가 잡히지도 않았는데 혹은 물가가 올라갈 때 오히려 아, 뭐 이렇게 물가가 올라왔으니까 우리가 돈을 더 풀어서 에이아이하고 로봇 시장 경제를 더 활성화시켜서 우리가 어, 물가 안정을 시켜야 됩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인물이 만약에 마치 되게 정치인 같은 인물이 이 연방준비위원회 의장으로 앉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런 사태가 벌어지게 되면 단기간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해지는 현상까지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이게 근데 이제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좀 더해드리면 어 이제 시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에이아이하고 로봇 공학이 너무 잘 발전하고 보급이 너무 잘 돼서 사람의 노동력을 다 대신해 줄 수 있는 시대, 심지어 그러면서도 어 지금 현재 개인들이 돈을 딱히 벌지 않아도 기본소득을 다 제공해 줄 수 있는 너무 좋은 시대, 뭐 그런 시대가 오면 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게 쉽지 않죠. 그냥 말, 말이 쉬워서 그렇게 되는 거죠. 그죠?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 당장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중요한 건 이런 방향성 자체가 트럼프 정권하고 상당히 어, 의견이 일치시킨다는 거죠. 트럼프 정부가 최근에 내세운 미, 제네시스 미션을 보시면 의지를 좀 알 수 있습니다. 맨하튼 프로젝트에 비견되는 국가 규모, 어, 대규모, 국가 대규모 프로젝트를 좀 진행할 것을, 어, 미션을, 어, 지금 이제 제시했는데요. 이게 본격적인 시행은 보통 한 내년부터 시행될 것이라 봅니다. 다양한 절차를 거쳐서 검토를 거쳐서 해야 되는데, 그 맨하튼 프로젝트가 왜 유명하죠? 핵 무기를 만들었던 프로젝트로 유명하죠. 국가의 존립, 국가가 일 위의 자리를 압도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어, 것들을 발표했던 것들, 성장시켰던 것들이 맨하튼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제 앞뒤 안 보고 적국한테 이기려면 별짓 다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핵 무기를 만들어서라도 굉장히 이제 충격적인 이제 프로젝트인데 이런 프로젝트는 이번에 진행하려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에너지부 주도로 연방정부의 광대한 과학 데이터, 국립연구소의 인프라, 민간 에이아이 기술을 하나로 통합시켜서 지금 에이아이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잖아요. 모든 분야를 다 혁신할 수 없겠지만 일부 어, 큰 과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야가 있겠죠. 근데 여기에 이제 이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 연방정부의 방대한 과학 데이터를 그냥 풀어준 민간 기업한테 풀어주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하겠다는 겁니다. 어, 프로젝트를 통해서 누굴 어떻게 하려고 이기기 위해서 미국이, 그죠? 누구겠습니까? 중국을 이기기 위해서 바이오 기술, 차세대 원자력, 핵융합, 이게 인공태양 기술이죠. 어, 전기 생산 방법, 우주 탐사, 양자컴퓨팅, 반도체 등 국가 안보와 직결된 첨단과학 기술 분야에 역량을 집중해서 기존의 수년에 걸리던 연구 실험과 데이터 분석 과정을 에이아이를 자동화를 통해서 수일 또는 수단위 어, 단축해서 어, 미국의 적, 독보적인 기술 우위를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근데 이걸 다양한 경제 상황 뭐 이런 거 싹 다 제쳐두고 전쟁 상황에 뭘 여러분들 경제 체제에 뭘 신경 씁니까? 이기는 거 하나 목표로 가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목표를 좀 세우고 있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있는 트럼프의 지지를 받는 인물이니까 정말 무서운 행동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 에이아이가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미국 경제 자체가 돈이 유동성이 계속 풀리면서 이 에이아이 거품이죠. 에이아이 이제 사, 상태를 계속해서 어느 정도 거품이 낀 상태를 뭐 엄청 심하게 낀 상태는 아니지만 적절하게 거품이 낀 상태 유지해 줘야지만이 이 프로젝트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니까 어, 계속해서 이 뒷받침이 되는 배경을 케, 케빈 해싯이 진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지금 안 그래도 케빈 해싯 확 당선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점쳐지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그렇게 되는지 여러분들께 확인하시고 이십오 년도 오월 달에 실제 케빈 해싯이 임명이 되면 진짜 시장에 엄청난 유동성이 풀릴 수 있다라는 어, 기대감을 생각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해되셨죠? 이 두 가지. 결국에는 중요한 거, 어, 케빈 해싯 새로운 의장이 들어서기 전까지는 시월, 십일월, 십일월 고용지표가 나오는 십이월 십육일 날짜로 고용 실업률이 사 점 오 퍼센트가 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년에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어, 오월에 임명될 인물이 언제 공개된다고요? 십이월 말에 공개된다고요. 십이월 이십오일 어, 그 크리스마스 전에 공개된다고 하죠. 이 인물이 케빈 해싯이라는 인물이 확실하게 확정이 되면 그때 유동성 기대감이 확 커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 일정을 잘 확인하시면서 투자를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말하면 지금 제가 뭐 긍정적인 이야기를 말씀드렸는데 반대로 말하면 이 두 가지가 다 합당하게 되지 않으면 증시는 오히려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투자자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주요 일정에 따라서 포트폴리오를 어, 잘 rebalancing 하시는 게 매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제가 추가적으로 이제 우리가 주요 지표 이슈인데요. 뭐 다른 주요 지표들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가 지표 이외에 뭐 딱히 어, 근원 소비 물가 지수, 어, 십이월 육일 날짜로 나오는 물가 지표, 뭐 고용 데이터 같은 경우는 다 구, 육, 구월 데이터라서 저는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메인 구월 데이터는 이미 나오기도 했고요. 실업률이 중요한 겁니다, 요즘에. 그리고 물가지수 같은 경우 뭐 크게, 크게 뭐 예상치를 크게 벗어난지 안 벗어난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딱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어, 십이월 십일일 날짜로 나오는 금리 결정일. 어, 요 금리 결정이 매우 중요하고, 이게 한국 시장 기준이니까, 어, 십, 미국 시장 기준 십이월 십일이고요. 한국 시장 기준이니까 십일월, 십이월 십일일에서 새벽 네 시니까 우리 아침 되면 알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미국, 어, 시간당 임금 실업률 그것이 어떻게 되는지 십육일 날짜로 발표되는데 이 내용이 상당히 중요할 것이다 라고 설명 미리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오일 날짜로 나오는, 어, 새로운 인물 중요할 것 같고요. 그 이외 실적 발표 같은 경우에는 십이월 십일일 날짜로, 어, 브로드컴 실적 발표 있고요. 어, 그리고 코스트코 물가 지표, 어, 영향을 좀 받을 수 있는 코스트코 실적, 그리고 오라클 실적 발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실적 발표가 뒤이어서 연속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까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마무리로 여러분들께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데요. 최근 증시는 확실히 다른 이슈 에이아이 거품이 일부 껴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정부가 강력하게 지지해주게 되면서 계속해서 일부 거품이 낀 상태에서 이어가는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 시장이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유동성에 대한 문제가 큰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어, 계속해서 증시 상승을 이어갈 거라고 현재 보여지는데요. 우리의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싼 건 맞기 때문에, 어, 저는 선발대 정도 보내두고 뭐 주식을 다 파실 필요는 없고, 어, 선발대 정도 보내주신 상태에서 천천히 주식을 가져가는 전략, 과하게 주식을 베팅하지 않고 항상 현금 비중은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겨두고, 어, 눌림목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고민해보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어, 나는 아직 주식 비중이 백 퍼센트라고 하시면 조금씩 올라갈 때 아직 기회 있잖아요. 십이월 십일 금리 인하 전까지만 해도 시간이 꽤나 남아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만 잘 해두시면서 만약에 대비하시는 투자를 이어가시면 조금 더 유익한, 어, 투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리얼 미국 주식에 대한 이야기 말씀 좀 드렸고요. 어, 추가적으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통해서 메인 페이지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어, 항상 여러분들 부족한 영상이지만 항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제가 틀린 내용이 있으면 항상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런 집단 지성이 모여서 좋은 게 뭐겠습니까? 디테일한 부분, 틀린 부분 일치, 일치시키면서 우리가 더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항상 제가 하는 얘기가 틀릴지라도 여러분들의 의견과 다를지라도 어, 적어도 의미 있는 내용을 최대한 가져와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